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커넥션 보시면서 추리하는 재미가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까지 다시 보기를 해본 것도 오랜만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정말 역대급 떡밥을 가지고 왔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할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정상희가 확실하게 전화도 하고 유통도 했던 닥터라는 것이 11화 예고편에 나왔습니다. 어떤 정황인지 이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그동안 여러 인물들이 누가 닥터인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많은 인물들이 후보에 list up이 되었습니다. 1882를 알고 있는 인물로 준서와 친했던 허주송, 그리고 처음에는 당연히 최종 빌런이라고 생각을 했던 하지만 지금은 왠지 측은한 인물 원종수, 회차를 거듭할수록 최종적인 설계자로 모든 일을 꾸몄을 거라고 생각했던 박태진, 그리고 어딘지 모르게 수상한 재경의 조력자이면서 윤사장에게 뒷돈을 챙기던 창수, 그리고 준서와 같이 금영제약에 다니면서 금영제약의 연구원인 정상해, 마지막으로 최경태의 사망사건 이후 복수를 꿈꾸는 노규민. 각자의 인물들 모두 누가 닥터를 해도 이상하지가 않기 때문에 더 궁금한 인물인 닥터. 그런데 11화차 예고를 보면 핸드폰으로 차 안에서 공진욱에게 전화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옆에 달린 게 처음에는 무슨 도청장치인가 생각을 하고 가볍게 넘어갔었는데 점점 생각을 해보니 윤 사장이 죽은 이유가 공진욱이 들고 있는 닥터와의 직통전화를 달라고 했다가 공진욱은 그 직통전화마저 뺏기면 정말 설 곳이 없기에 윤 사장을 없앤 것이잖아요. 그런데 공진욱에게 전화를 하는 모습이 나오는데 옆에 있는 저 장비, 조금 알아보니 음성변조 장치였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최소 다음 주에 닥터가 공진욱에게 전화를 하는 장면이 나온다는 것이죠. 그래서 뒷모습과 옷을 자세히 보면서 누구일지 예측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러분도 제 이야기를 들으셨으니 누가 닥터인지 같이 추리를 해보시죠. 제 의견이 틀린 수도 있으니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이 전화를 하는 뒷모습 과연 누구 같나요? 우선 11화차 예고편에서 제가 지난 영상에 정상희가 재경의 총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고 말을 했었는데요. 총을 들고 있던 그때의 옷과 이 장면에서 음성 변조를 하면서 공진욱에게 전화하는 장면은 다른 옷입니다. 이 옷은 갈색의 잠바 같은 느낌인데요. 11화차 다른 장면에서 정상희가 오치현에게 약을 주는 장면에 입고 있는 정상희의 옷과 흡사해 보입니다. 어떠신가요? 정상희는 박태진의 지시로 지금 약을 유통을 하고 있고 박태진은 자신의 손을 하나도 쓰지 않고 정상희를 시켜서 일을 진행을 하는 것이죠. 박태진은 실질적인 닥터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일을 진행하는 것은 정상희이기 때문에 그 대포폰으로 문자에 1882로 보내는 것도 모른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암호화폐 비밀번호에도 없는 것이죠. 만약 저 장면에 또 다른 인물인 노규민이라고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아직 한 번도 어떤 의상으로 어떤 모습의 얼굴인지 공개가 되지 않은 인물 노규민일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다음 주에 공진욱에게 전화를 하면서 음성 변조 전에 목소리라도 공개가 되겠죠. 너무나도 궁금하네요. 창수도 옷을 저런 식의 잠바를 자주 입는 모습입니다. 창수라도 해도 이상하지는 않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제가 볼 땐 저 뒷모습 머리 모양도 정상희 같은데요. 여러분은 이 뒷모습 누구 같으신가요?
창수. 밤에 스브스에 뜬 영상 제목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지성한테 약을 중독시키고 자신이 뒷돈 받은 사실을 알고 있는 윤사장 부하를 없애는 재광라는 제목인데 이미 스포를 다 해주신 것 같네요. 스브스의 공식 영상 제목에서 스포가 이미 되어 있는 느낌이라 뇌피셜을 가미해봤습니다. 처음부터 타임라인이 정리가 됩니다. 준서의 사망사건은 아직 명확하지는 않지만 준서의 죽음은 박태진이 꾸민 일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리고 태진과 함께 일을 하던 정상희는 재경에게 박태진 모르게 중독을 시켜서 사건을 조사를 하게 했던 것이죠. 정상희는 전부터 준서와 각별한 사이였기에 이미 준서가 죽던 날도 너무 위험하다고 경고를 했었지만 결국 사망한 준서를 보면서 그 사건을 조사를 하게 재경을 이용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창수는 윤사장에게서 돈을 받고 진행비라고 하면서 어느 정도 윤사장의 일을 협조를 하던 중에 정상희의 전화를 받은 윤사장은 형사인 장재경이 회식하던 날 잡을 수 있게 도와달라고 창수에게 말을 했고 재경을 납치해서 약에 중독되도록 그날 회식인 것을 알려주고 위치까지 알려줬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그래서 장재경이 약에 중독된 걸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근데 이순신 장군 다음으로 좋아한다고 했는데 믿겨지지가 않네요. 주송. 어제 영상에 제가 허주송 진짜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우리 시청자님이 남겨주신 댓글 보니까 박태진의 계좌번호를 훔치기 위해서 일부러 PC방에서 만났고 비밀번호 입력한 컴퓨터에 키보드로 입력한 텍스트를 저장하는 프로그램이 깔려 있었고 일부러 비밀번호도 틀리게 입력해서 오윤진은 계좌 접속 주소와 비밀번호를 모두 알게 되어 돈 전부를 차지하게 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정말 그럴듯한 이야기입니다. 댓글 남겨주신 시청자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저희 생각을 플러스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10화 영상을 다시 보면 택시를 타는 오윤진을 따라가는 누군가의 모습이 처음부터 나왔었죠. 허주송이 그냥 스토킹하고 있다가 오윤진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혹시나 위험할까봐 따라갔다고 하면 말이 됩니다. 하지만 다른 가설을 이야기해볼게요. 오윤진은 처음부터 돈이나 비밀번호에 관한 것을 재경에겐 비밀로 했었습니다. 애초부터 돈에 대한 욕심이 가득했기에 풍년과 풍남의 대화에서 얻은 돈을 본인이 가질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이고 허주송에게 돈을 다 가져도 괜찮다는 답을 듣고 싶었던 것이지만 허주송은 그 돈은 네 돈이 아니라고 딱 잘라서 말했습니다. 그 후에 정신을 차린 오윤진은 그 돈의 출처를 알아내자고 재경과 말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장면이 11화차 예고편에 준서가 죽고 레몬뽕은 누가 유통을 하고 있는 거냐고 말을 하는 그 장면에 오윤진이 그렇게 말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허주송이 대기하고 있다가 괴력을 선보이며 구할 수 있던 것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에도 허점이 있긴 한데요. 오윤진이 위험한 순간에 재경이는 왜 안 나타났고 처음부터 세 명이 같이 이야기가 됐고 같이 갔다면 오윤진이 태진을 만나러 가는 그 택시 뒤에 오윤진을 따라가던 그 차는 뭘까요? 걸리면 안 되니까 따로 타는 건데 이미 3명이 이야기가 되었다고 가정한다면 오윤진을 따라가던 차는 이야기가 성립이 안 됩니다. 허주송이 오윤진이 태진을 만날 것을 예측을 하고 위험할까봐 기다렸다가 탔다고 해도 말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처음부터 윤진아 내 차에 타라고 하면서 택시를 탈 일이 없으니깐요. 3명은 각자의 차에 따로 갔고 오윤진을 따라가던 차는 누구일까요? 그냥 허주송이었을까요? 재경이와 만난 정상해. 보통 드라마들이 예고편의 편집으로 낚시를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도 정말 여러 번 돌려보고 대사와 내용을 따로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이번에 원종수가 상희에게 말을 합니다. 너 혹시 재경이 만났냐고 말이죠. 무서워하는 정상희의 모습이 나오죠. 그리고 네가 닥터야? 하고 물어보는 재경의 모습만 나오는데 당연히 누구에게 말하는지는 안 나옵니다. 저희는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하면서 드라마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이죠. 확실히 예고편만으로 보면 정상희에게 네가 닥터냐고 물어보는 재경이가 떠오르게 되고 당연히 본인이 닥터가 아니라고 말하는 정상희에게 재경이는 원종수에게 약을 줬지? 라면서 떠봤을 것입니다. 또 어물쩡거리면서 힌트를 주는 정상해. 분명히 이제 회차가 많이 안 남은 커넥션이기에 점점 더 전개가 빨라질 것을 감안을 하면 아마 원종수에게 약 준 걸 불게 되는 정상희가 떠오르시죠. 재경이랑 정상희가 만났다는 걸 알게 된 원종수가 그래서 화를 내는 장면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저 모습은 예전에 CCTV를 확인했던 재경이가 정상희를 만났던 걸 오치현이 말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알게 되고 화를 내는 원종수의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박태진, 다음 회차에 재경이가 박태진과 준서의 죽음에 관한 대화하는 내용이 살짝 나왔습니다. 검사 출신이라 박태진은 살해를 입증할 증거를 찾지를 못하겠지? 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 다음 장면에 핸드폰으로 녹음된 4분 정도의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단순히 예고편만 봐서는 살해를 지시를 했던 내용의 녹음 파일이 존재를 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저 녹음 파일은 그게 전개를 더더욱 빨리 할 트리거가 될 것 같은데요. 살해 지시 녹음이 아니라면 윤 사장의 부하의 귀에 있던 도청기의 내용일까요? 그 내용도 알게 된다면 창수의 비리까지 싹 털리게 될 텐데요. 정말 너무너무 궁금하네요. 여러분은 저 녹음 파일이 어떤 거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근데 풍년배우 이야기가 빠졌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